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찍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문상 이벤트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그거 여러분들한테 발부자를 뽑아서 드려야 되거든요. 문화상품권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문화상품권 7만원을 준비해 놨었었는데 아는 형한테 제가 맡겼었거든요. 믿고 맡겼는데 와 진짜 그렇게 했는데 맡겼더니 먹고 튀었더라고요. 버파 친삭도 막 되어 있고 차단을 했나봐요. 입막기도 했더라고요. 막 해도 답장이 없고 입막기 한 것 같고, 그리고 그 메신저로 차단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영상을 며칠 동안 안 올렸어요. 잠깐만, 이걸로 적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적어서 보여드릴게요. 문상 여러분들께 지급을 못하는 상황이고 동안 자, 문상 7만원 이렇게 됐고, 아이디 이벤트는 제가 고소한다님한테 따로 드리려고 아이디를 만드는 중이고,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께 좋아요 버튼 같은 건 바라지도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접을까 생각도 하고 있고, 더 이상 제대로 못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